이건가?
그러니까 저건 것 같아. 근데 사람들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Hello. 아니, what? Good. Where is chapel?
Chapel this way. You upstairs, and
Upstairs? 저 산책길을
그러니까.
두 번이나
그러니까. 머네, 생각보다.
이런 공간이 있었다니.
이런 거 밖에 나와 있더라고. 이미 시작했을 텐데.
하고 있네. Morning.
뒤에 가서 뒤에 조용히 쉴까?
강사님이 남성분이셔.
이게?
Inhale and exhale. Inhale, raising up your right leg. Exhale, crossing your right knee to the left elbow. Inhale, raising up your right leg. Exhale, move your right knee to the right elbow. One more time, inhale, raising up. Exhale, crossing the left elbow. Inhale, raising up. Exhale, move the right elbow. Inhale, raising up. And exhale, move forward the right leg, move the right knee.
밥 먹자.
응.
Watermelon 주스, 파파야 주스, 파인애플 주스, Tangerine 주스? Tangerine이 뭐지? 과일이 큼지막하네 여기는. 여기도 그거 메뉴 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나 보다. 배고픈 모가씨. 우리 테이블 옮겨준대요.
우와, 좋다. 레스토랑이 조그맣긴 하다.
코코마트로 가는 길.
잘 따라오세요.
예.
따라오세요.
배우님,
아, 근데 배우님 오글거려. <laughs>
모가씨, 무가씨,
일로 쭉 더 가면은 푸트리 스파 있거든?
어.
거기도 마사지 괜찮다 그랬어.
거기도 현지?
여기는 조금 가격대가 있긴 있어, 여기도. 근데 오늘 가는 데만큼은 아니고,
어.
어제, 뭐야?
이게 그거다. 주유.
아, 대박.
오토바이 기름.
여기도 망고스틴 있네.
아까 누워있던 멍멍이.
멍멍이.
안녕? 현지 아기도 참 귀여운 것 같아. Hi.
귀여워.
<laughs> 귀여워.
여기야. 내가 또 식사 알아봤던 거. 원래 점심을 여기서 먹으려고 그랬거든?
이거 럭키 패밀리?
어,
배부르지 않아 지금?
배불러 많이.
우리도 오늘 같은 날은 오토바이 빌려서
나 큰일 날 뻔했어.
봤어.
나 진짜 아까 소름 돋았어. 너무 무서웠어.
떨어질까봐?
낭떠러지, 아니, 바깥쪽으로 비켜줬는데 오토바이 와서 신발이 돌에 걸린 거야. 근데 몸이 이렇게 됐잖아.
여보 잡아주려면 손 바꿔서 들고 있어야겠다. 카메라를.
너무 여기가 길이 험해서 앞 땅을 안 보면 넘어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길이 이 전선줄이 좀 희한하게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되게 좀.
아, 오빠 일로 쭉 가다 보면은 원숭이 숲이야.
아, 그래?
몽키 포레스트. 어. 엄청 크네, 몽키 포레스트. 별로 적응이 안 돼.
우리 좌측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게 오토바이가 내 쪽으로 오더라고.
생각해보니 그렇네.
이렇게
근데 사실 안전하게 가려면은 반대편에서 가는 게 맞아.
보면서 가야 되니까, 서로.
뒤에서 박으면은 우리가 피할 수 없지만.
갑자기 우리가 움직이면 박을 수 있으니까. 여기가부터 몽키 포레스트야, 오빠야. 지나가면 원숭이 볼 것 같은데?
아, 여기 옆에가?
어떡해, 몽키 포레스트 같은데?
우리 무료 몽키 포레스트 체험이네.
그러니까 원숭이도 보이지 않을까? 와, 길 진짜 좁아, 오빠. 이래 사람들이 이게 지나갈 수 있는 거냐고 한 건가 보다.
아, 맞네. 여기가.
여기가 그 코코마트 가는 길인데 엄청 길 좁다고 사람들이. 와, 오빠 이거 오토바이 한 대만 지나가도 무서운데?
양쪽에서 오토바이 오면 진짜 노답이다.
뒤에 와, 어떡하지? 무서워.
근데 알아서 잘 피해 가더라고. 아, 빵빵 하면서 가네. 혹시 모르니까.
아, 앞에 가고 있다, 우리? 우리 조심해야겠다, 이 코너에서 들고 보면. 없어.
우리도 빵 하자, 빵!
아,
나는 대빵. 봐봐.
원숭이.
어디? 어, 맞네? 으악!
자기 집으로 간다잉.
그러니까 나 잘못 나온 것 같아 하고.
어.
잘 가. 아, 위에 한 마리 더 있었어.
아, 왜 자고 있네?
누워있는 애.
일로 건너야 돼. 나 무서워, 못 건너겠어.
내가? 내가 잡아줄게. 일로 가자. 와. <clears throat> 뭐야, 여보가 끌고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오빠 사고 나면 안 돼.
<laughs> 아까 무섭다고 못 가겠다고 하시던 분 어디 갔어요?
나 무서운데, 오빠가 옆에 있잖아. 아, 깜짝이야. 차 온다, 오빠 차.
조심 조심 조심. Go go. Go go 꼬꼬리까.
아, 쉽지 않은데, 걸어가는 거?
한 20분 걸린 것 같은데?
아, 은근 더워.
Thank you.
예.
험난한 여정이었다.
그러니까. 저기 있다, 야바.
야바.
3,000원?
그런데 3,000원 정도 하네.
얘는 조금 더 비싸다.
이 크기가.
얘는 초콜릿 바닐라고, 얘는 트로피칼 후르츠고.
뭐 <laughs> 500이면은 돈도 안 받는 가격이야.
그런가?
어.
50원?
쪼꼬미는 없나?
조금 여기 있어.
아, 이게 제일, 뭐야, 근데 쪼꼬미가
안 싼데?
안 싼데? 1,000원 정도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러게. 한 몇 개만 사볼까? 한 두 개?
이게 100g당 5,200이니까 이게 몇 g인지 모르겠네.
응. 한 두세 개 되면 100g이지 않을까? 아, 얘 망고다.
이게 망고라고?
얘는 뭐지?
근데 망고가 진짜 하나도 안 익은 느낌이다.
너무 땡땡하다. 저기도 망고 있어. 나 리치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리치?
이거 550원, 500원 정도 하는 거지.
응? 어, 500원?
한 3개만 사볼까?
두 개.
두 개?
하나는 보험료. 이랬는데 먹고 맛있어가지고 더 살걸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안 열려? 아, 됐다.
잘 골라주세요.
말랑말랑한 걸 골라, 딱딱한 걸 골라야 돼?
어느 정도 말랑한 거 먹어야 이거 있는 거니까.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오, 되게 딱딱하다.
이게 딱딱했어? 좀 말랑했는데?
아니, 좀 들어가긴 했었어.
얘도 괜찮은데?
그래.
내가 고른 거잖아 결국엔. <laughs>
망고 고렉?
부디라자. 이거는 망고 부디라자.
이거 하나 사?
어? 그거 좀 부드러워?
응, 말랑말랑해.
오케이. 가자.
내가 원래 할망고잖아.
망고씨.
좋아해서.
과일을 들고 와서 포장을 하는 모가씨. 모가씨, 망고씨랑 친구하기로 했어요?
응? 근데 저 망고가 종류가 엄청 많은데 저 망고인지 어떻게 알지? 그 모양 보고 아는 건가? 가격이 달랐잖아.
알겠지? 본인들은. <laughs>
오, 맞췄어. 고렉. <laughs>
기념품도 파는데 여기서 파는 기념품보다 차라리 길거리 게 질이 더 낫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여기 좀 더 비싸겠지, 길거리보다.
아, 그래?
이게 비누거든? 이거 선물 받았었어, 나. 안 될까?
오, 그래도 나름 3,500원.
3,500원이라고?
3,000원 정도 하는데?
진짜? 이게? 아, 자석이야, 얘는.
이게 있어서 그런가 보다.
나 이런 거 사고 싶다. 이거 자석이야.
아, 이거를 그러면은 우리 거기다 같이 해놓게?
어디?
저기 마그네틱으로.
아, 이런 거 해도 되고. 무사히 쇼핑을 마치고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우리는 발리 드림?
우붓 시내로 갑니까? 발리앤드림? 네, 조심해요.
네, 발리앤 드림으로 갈 거예요.
발리앤드림으로 갈까요? 와, 짱 뜨거워. 걸어서 16분 또 걸려요. <laughs> 오빠 디퓨저도 팔아.
디퓨저?
One is 15,000 rupiah.
아, 오빠 1,500원 줘.
Yeah, one tala. One tala for one, yeah. And then when you buy five, we give you one more seven.
아,
근데 한 가지를 다섯 개를 사야지 한 개를 공짜로 주잖아.
아, 아, 그래.
뭘 사든.
아, 한 가지를 다섯 개를 사야지 하나가 공짜야?
어.
얘도 그런 거야? 얘는 아니지, 어.
얘 빼고, 앨리슨 빼고.
그러니까 엘리스 빼고 이런 거는 다섯 개를 사면 하나 더 주는 거야.
어, 얘 빼고 모든 게 다 다섯 개 사면은 하나 공짜.
그러니까. 아니, 이런.
드립백 커피도 있네. 이거 뭐야 이거?
Coffee, yeah. Luwak coffee we have here. Luwak and Bali coffee.
근데 이렇게 조그맣게 해주니까 너무 귀엽다.
저거는 뭐야?
그러니까. 이건 이건가? Excuse me? What is this?
This one scrub, powder scrub.
아, scrub? 아, this.
Yeah, like this inside.
아, 아, 이건 되게 조그만데?
Powder.
아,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이거는.
아, 오, 너무 귀여운데?
사면은.
우와. 방금 올린 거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되게 많이 담았다, 뭘.
그러게.
와, 여기 완전 진짜. 그러니까. 여기가 그 야외에서 스파를 받는다는 카르사 스파입니까?
아, 맞아.
Good.
You have booking?
아, 코코넛 냄새.
코코넛 아니야?
아니, 코코넛 냄새 아니지. 라벤더. 오, 라벤더 아까 샀던 오일이랑 냄새 똑같아.
라벤더 괜찮아?
어,
에본 라벤더로 해, 그러면.
그럴까? 다시 맡아보자. 그래, 라벤더로 할게, 나는.
For refresh face in hand, yeah.
오케이.
아, 야.
Okay.
닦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찍고 있었는데.
Okay, your bag, this you put under the table.
오케이.
This you take out all everything. You put under the table. You change your underwear, yeah. This underwear for you.
Underwear. Yeah.
This for you. Later you cover your body with this sarong. You face down in the bed, yeah.
오케이.
Face down.
카르사 스파 안녕.
<clears throat> 이제 고젝으로,
6분 남았어.
아니다, 우리 그랩이구나.
그랩 바이크.
그랩으로 오토바이를 불렀는데, 여기서 오토바이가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스파 끝나시고
미리.
미리미리 일단은 <laughs> 바이크를 불러두시고 이제 payment를 하는 게, 돈을 지불하는 게 좀 시간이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티 먼저 마시지 말고. <laughs> 그랩 먼저 잡고
<laughs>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면 tea를 주는데
tea no 막힘.
물 아니면은 레몬 ginger tea 물어보거든요. 근데 레몬 ginger tea 저는 좀 레모네이드 좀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냥 ginger tea예요.
No 막힘.
Ginger tea. 매워 매워. <laughs>
진짜 no 막힘.
Sweet? What is it?
Conscript, the military. That's yeah.
Military. Yeah, I went.
You done?
Yeah, I've done <laughs> for 2 years.
How long? How many?
For 2 years.
2 years?
Yeah, it's mandatory in Korea for 2 years.
Oh, 2 years? Oh, 3 years.
What about in Bali?
No, no, in Bali, no.
No military serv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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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nscript.
Oh. <laughs>
But in South, in Korea, is there must be.
Yeah, we have to. Mandatory. 괜찮아? 빈땅. 빈땅.
질주 본능이 있으셔가지고 오빠가 안 보였거든, 내비게 타가지고.
아, 그래? 그러니까.
어느 순간 진짜 엄청 달렸어.
금방 따라왔더라?
질주 본능 있으셔. 계속 앞으로 치고 나가려고 그래.
있다.
와, 진짜 많다.
오, 확실히 더 싸네. 한 1,000원 정도 더 싸다.
아, 근데 어차피 가는 길이었으니까.
근데 얘는 더 비싸네? 얘는 좀 달라, 그리고.
그러게.
얘는 더 싼데, 거기보다.
나 근데 다 똑같이 보여.
한 10% 10% 정도 더 싸.
그게 그것처럼 보이는데. 오빠는 그게 보이나 보네.
근데 조그만 거는 진짜 이거밖에 없다.
근데 내가 봤을 때 보여준 거는 있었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게 없다, 조그만 거는. 잉어야, 안녕. 안녕.
벽을 타고 걸어 다녀요. 그래요? 이거 왕모기도 있어.
여기도 있었어, 도마뱀. 내 위에도. 도마뱀.
오, 먹는다. 모기 먹는다.
다 모기 먹고 있다, 걔.
열심히 메뉴 선택 중인 모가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Hello.
지금 배고파서 예민해졌어요.
아니, 오빠가 자꾸 영상 찍고 사진 찍고 막 뭐 하고 막.
조심해야 돼.
아, 왜 왔어?
댕댕아, 아직 먹을 게 없어.
배고파? 간다. 너네 음식 아직 안 나왔잖아. 이러고 가는 거 같은데.
저는 마가리타를 주문했고요.
This is mine. This is mojito.
모가씨는 This is mojito. <laughs>
Mojito. 뭐가 돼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먹으라고 간단한 스낵을 줬어요. 치킨 슈나이처?
순이채.
아, 슈니체. 이 치킨을 돈가스처럼 튀긴 건가 봐요. 그리고 seafood 피자. Seafood가 새우 머리가 있어요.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마가리타.